함께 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웅이와 정우를 부탁해!
히라의 부탁해. 네, 안녕하세요. 정오를 부탁해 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우를 부탁해 돌아온 히랄라입니다.
네.
아유, 죽다 살아났어요.
아, 어떻게 괜찮으세요?
네, 지금은 그래도 살만 납니다.
<laughs>
<laughs> 하루가 감사한 오늘입니다.
네, 정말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네, 그나저나 오늘 기사 보니까 메르스 백팔십육 명이군요.
네. 어,
그중에 그 서른여덟 명이 숨졌다고 합니다.
아유,
치사율이 무려 이십 점 사 퍼센트죠.
네.
아, 낙타 조심, 감기 조심, 그다음에 급체 조심 해야 되는 지금 겨울입니다. 아무튼 우리 이제 십이월 연말 얼마 안 남았고 연말 행사도 많고 신년 행사도 많을 텐데 이렇게 자꾸 메르스든 감기든 급체든 우리한테 오면 안 돼요.
안 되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 감기야, 몸살아, 조금만 있다 와라. <laughs> 신년 좀 지나고 와라.
이따 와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있다 있다요?
가끔은 짧은 치마를 입고 가끔은 짙은 화장을 하며 아주 낯선 시선들이 하나둘 다가.
정오를 빠빠비야 부탁해 빠빠비야 웅이와 히랄라의 정오를 부탁해.
빠빠비야,
정오를 빠빠비야 부탁해 빠빠비야 웅이와 히랄라의 정오를 부탁해.
빠빠비야, 빠빠비야.
정오를 부탁해. 정오를 부탁해. 후!
정오를 부탁해. 수요일은요.
희자 웅자를 만나는 날입니다. 논어를
부탁해. 네, 오늘은 희자와 웅자를 만난다고요?
네, 웅자는 잘 어울리는데 희자는 좀 이상하네요.
아, 희자도 괜찮아요.
라자 하려고 했는데 뭐 라자냐 떠올라가지고.
라자, 라자, 저, 저 초등학교 때 책상이 라자 가구 책상이었어요.
네.
어, 정말로.
아, 좋은가 보네요.
저 그 고등학교 때까지 쓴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라자 가구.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네, 오늘은 논어 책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제가 어제 사경을 헤매고 일어났는데 진짜 불현듯이 뇌에 스치는 딱 한마디가 있었으니 그게 바로 논어였어요.
어, 왜 그렇죠? 네.
모르겠어요. 그냥 공자님이 갑자기 나타나셨어요. 제 눈앞에.
아프면은 저는 책보다는 그냥 누워있고 싶었을 텐데.
네. 누워 있었죠. 많이. <laughs>
우리
나는 열다섯 살에 학문의 뜻을 두었고 서른 살에 세계관을 확립했으며 마흔 살에는 미혹됨이 없게 되었고 쉰 살에는 하늘의 뜻을 알게 되었으며 예순 살에는 무슨 일이든 듣는 대로 순조롭게 이해했고 일흔 살에는 마음 가는 대로 따라해도 법도에 어긋나지 않았다. 많이 들어본 문구죠?
네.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집에서요.
<laughs> 집에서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 문구는요, 공자 논어의 제이 편 위정의 사 장에 해당되는 말인데요. 열다섯 살 학문의 뜻을 두었다를 음. 두 자로 뭐라고 하죠?
두 자로.
네.
퀴즈인가요?
<laughs> 갑자기 퀴즈.
네. 신동.
신동이요.
그럼요.
역시나 틀렸습니다. 네. 지학이라고 하죠. 그리고 서른 살에 세계관을 확립했다. 이건 두 자로 뭐라고 하죠? 립, 립.
일취.
그냥 제가 하겠습니다.
네.
네, 이립이라고 하죠. 마흔 살에는 어, 불혹이라고 하고요. 쉰 살에는 지천명, 예순 살에는 이순, 일흔 살에는 종심이라고 표현을 하죠. 우리 웅씨는 열다섯 살 때 뭐 하셨어요?
열다섯 살이면은 저 학교 다니고 있었을 때네요.
네. 음, 중학교 이 학년이죠.
네. 학교 다녔습니다. 네. 중학교 이 학년이었습니다.
학문의 뜻을 좀 두셨나요?
글쎄요. 열다섯 살에 학문의 뜻을 두기보다는 저는 과학자가 되고 싶었어요.
음, 그것 또한 그 뜻을 둔 거죠. 과학의 뜻을 둔 거죠.
그렇죠.
과학을 잘하셨나 봐요.
네, 과학을 좋아했습니다.
음, 뭐 그래도 뭐 하나 발명이라도 하셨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발명대회에 나가서 대상을 받았죠.
열다섯 살. 아, 정말요?
네, 그럼요.
헉, 무슨 바, 발명대회죠?
어, 제가 세계 최초로 절전형 멀티탭을 개발했거든요. 네.
오, 그러면 뭐 특허 받으셨나요?
아, 뭐 중학생이어서 뭐 특허보다는 그냥 발명대회 대상만 받고 만족했는데 그 절전형 멀티탭 시판되고 있던데요.
오. 헉, 어떡해요? 훔쳐간 건가요?
아니, 원래 그 전에부터 나왔나?
아, <laughs> 아, 그러면 웅 씨가, 네.
<laughs> 아니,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선풍기를 뜯었어요.
어,
선풍기를 뜯어가지고 그 안에 있는 타이머가 있어요. 돌리는 타이머. 육십, 육십 분, 삼십 분, 구십 분 이런 타이머가 있는데 그거를 멀티탭에 연결을 했습니다.
음. 어, 신기하다.
그래서 절전형 타이머를 제가 개발해서 발명 대상을 받았는데 그거 요즘에 있더라고요. 그게. 네.
음, 그걸 열다섯 살에 생각했다는 거죠?
네. 네, 그, 그럼요.
어, 사람이 달라 보이네요.
네. 히라 씨는 열다섯 살에 뭐 하셨나요?
저는 열다섯 살 때 제가 하고 싶은 걸 포기했어요.
아, 그때.
네, 학문에 뜻을 두는 게 아니라 제가 하고 싶은 학문을 포기한 나이입니다. 제가 피아노를 십 년 가까이 그때까지 쳤고 또 전공을 하려고 학교 대표로도 대회를 나가고 그랬었는데 이제 이런저런, 음, 결정해야 될 때가 왔어요.
아, 네네.
근데 그때 제가 좀 용기가 부족해서 피아노를 그만두게 됐죠.
음. 그때 용기가 좀 있었으면 지금 히랄라 아나운서가 아니라 히랄라 피아니스트로 좋은 음악 들려줬겠네요, 사람들에게.
히랄라. 네, 그래서 좀 이 문구 보는데 약간 가슴이 시큰했습니다.
음.
네.
그렇지만 그 꿈 버리지 마세요.
네, 저 지금 스물다섯 살이잖아요.
네.
네, 스물다섯 살에 학문에 다시 뜻을 두는 걸로. 근데 며칠 안 남았네요. <laughs> 어, 우리 열다섯 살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좋습니다.
음, 이 노래 가져와 봤어요. 들고양이들이 부르는
십오야?
십오야.
시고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 둥실 떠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자소리
어우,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이 노래.
네, 신나요.
네. 네, 들고양이들의 십오야. 이 노래 개사해서 야한 노래도 불렀다는 분, <laughs> 바본주, 김은주님.
바보은주 김은주님이 부르셨죠.
네.
<laughs> 다시 한번 명백히.
<laughs> 어, 이 노래, 네, 듣고 싶은데 어떻게 개사하셨나요?
그래요? 어떻게, 어떻게 찾을 수 있나요, 은주님?
<laughs> 다음에 들어보고 싶은데요.
<laughs> 네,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우리 열다섯 살을 보냈습니다. 어, 서른 살. 서른 살에 세계관을 확립했대요. 지금 청년 실업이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홀로 바로 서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아직도 부모님 곁에 있거나 부모님께 도움을 받고 있거나 이런 청년들이 많잖아요. 서른 달, 서른 살이 되더라도.
네.
근데 이걸 공자님이 미리 알았나 봐요.
음.
이 서른 살의 세계관, 스스로 선다라는 뜻이요. 물질적인 거를 뜻하는 게 아니라 정신적인 거를 뜻하는 거래요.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서른 살이 돼도 부모님께 용돈 받아도 된다.
음. <laughs> 그 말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 말 아니죠.
예, 예.
하지만 그런 생각까지, 아, 그것까지 보셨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네.
어, 서른 살 아직 안 돼봐서 모르겠는데 세계관 확립 너무 하고 싶어요, 저는. 근데 웅씨는 서른 살에 세계관을 확립하셨는지.
글쎄요. 서른 살, 뭐 지금도 아직 세계관 확립 못했으니까요. 저는 뭐 조급하지 않습니다. 죽기 전까지만 좀 확립할 수 있으면 되지 않을까.
<laughs> 음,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유야, 너에게 안다는 것에 대해 가르쳐주랴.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 이것이 아는 것이다. 방금 웅씨도 없어요. 몰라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게 진정으로 아는 거래요.
음, 어, 저 아는 건가요, 그러면?
<laughs> 어린아이들은 자기 표현이 확실하잖아요.
네네.
배고프면 배고프다. 화장실 가고 싶으면 화장실 가고 싶다. 나이를 먹을수록 애매해져요, 사람이. 그렇지 않아요?
음, 지, 지금 많이 애매해요, 제가.
안 그래요? <laughs> 왜요? <laughs> 왜 애매하세요?
아니, 나이 먹을수록 애매해진다며요.
그래서 애매하다고요?
네.
아무튼 그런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우리가, 어, 자기 표현 확실한 마음을 좀 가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오늘 서른 살 세계관 확립에 대해서 지금 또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서른 살 하면 떠오르는 노래 있죠?
서른 즈음에.
그쵸. 그 노래 안 들으려고요.
네. 어, 그 노래 참 좋은데.
<laughs> 네. 저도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좀 새로운 노래, 박혜경의 서른이야 듣고 올게요.
네, 네.
시간 빨리 가 그리고 무거워 어느새 이렇게 후회가 많이 남아.
네, 박혜경의 서른이야 듣고 왔어요.
어, 이 노래도 좋네요.
네, 저도 들어봤는데 좋아서 바로 선곡했습니다.
네.
어, 다음은 이제 마흔이죠.
아, 그렇군요. 부록.
네, 가까이 있죠.
네. 네.
미혹됨이 없게 되었다. 주변에서 무슨 말을 하든 그거에 흔들리지 않게 되는 나이가 사십이라고 하네요.
어.
어, 제가 물어볼 사람이 없어서.
네.
웅씨, 어때요?
네. 많이 흔들리거든요.
<laughs>
저는, 저는 이런 것 같아요.
네.
부록, 마흔. 많이 흔들리니까 흔들리지 말라고.
아, 그래서 더
네, 그래서 부록인 것 같아요.
역설적인 의미로.
네, 저는 많이 흔들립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주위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남의 말에 막 신경 쓰고 남의 말을 잘 듣는다거나 이런 거를 잘 못 느끼겠는데
그게 그러니까 부록이죠. 안 그런 척 하는 거죠.
안 그런 척 하는 거예요.
네, 부록. 사실, 그럼요.
다 듣고 있는데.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부록은.
아. <laughs> 남이 자신을 알아주지 못할까 걱정하지 말고 내가 남을 제대로 알지 못함을 걱정해야 한다.
<laughs> 네.
부록도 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주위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냐, 나를 좋게 봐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욕심들이 주위 사람의 말에 의해 내가 흔들리게 되는 거겠죠?
네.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건 내가 남을, 내가 웅씨를 제대로 알지 못함을 걱정해야 한다는 거죠.
음, 좋은 말이에요.
내가 남을 제대로 알지 못함을 걱정해야 한다. 근데 뭐 제대로 알 수가 있을까요? 남이든 나 자신이든?
뭐, 나도 잘 모르는데. 네.
그러니까요.
근데 뭐, 이렇게, 아까, 서른, 마흔, 이렇게 가고 있는데, 사실 뭐, 나이랑 별 상관없는 것 같아요. 마흔이 돼도, 뭐, 흔들리고, 또 설레고, 뭐, 이런 거, 스무 살이나 서른이나 마흔이나 전 다 똑같거든요, 지금. 네.
음,
다 똑같아요. 네, 근데 나이가 들수록 점점 용기가 없어지죠. 스무 살 때 같은 그런, 네, 패기와 용기가 점점 없어지고, 다른 얽힌 것들 많이 생각해서 그러, 그런데 좀 정말로 부록처럼 살기 어려운 것 같아요.
음, 패기. 그렇죠. 점점 나이를 먹으면서 아무튼 사회에 길들여지나 봐요.
네, 부록 흔들리고 싶은 사람은 어떡합니까?
근데 무슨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많이 흔들립니다.
지금 많이, 네, 많이 흔들리신 것 같아서 바보은주 김은주님이 속으로 북을 겉은 아닌 척 어려운 나이죠 하셨어요.
머리가 많이 흔들립니다.
또 사도요한님께서 사십이라 노래 양희은의 내 나이 마흔 살에는 나올 것 같음 하셨는데요. 나오나 한번 볼까요?
아, 안 나왔네요.
땡! <laughs> 이 노래는요, 어, 최환 씨가 부른 노래예요. 김광석 씨에게 부르는 노래라고 합니다.
마흔 즈음에.
마흔 즈음에.
정오를 부탁해. 정오를 부탁해. 웅이와 히랄라의 정오를 부탁해.
부탁해. 네, 십이월 이십삼일 수요일 정오를 부탁해. 오늘은요, 부탁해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논어를? 네.
네, 오늘 노너님, 노너님? 공자님 만나뵈니까 어때요?
아, 참 갑자기 생각이 많아져요. 저, 네, 한강에 좀 다녀와야 되겠어요.
생각이 많아진다고요? 한강이요?
네.
위험해요.
한강 가서 이렇게 그 고수부지 따라 걸으면 생각할 수 있거든요.
어, 오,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세요.
네. 내복 좀 입고 가야죠. 내, 내복 두 개.
네, 빨간 내복, 강추.
<laughs>
네. 어, 또 우리 애별리고님, 음, 아프지 말자, 아프지 말자, 양화대교 신청해 주셨는데요. 저희가, 네, 내일 꼭 틀어드리도록 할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사도야님이, 와, 이 마흔 즈음이, 마흔 즈음에란 노래도 있군요.
네.
가수가 누구라고요? 하셨는데,
가수가 최환 씨입니다.
채, 채환.
최환. 채식주의자 할 때 채고요. 환장하겠네 할 때 환입니다.
네, 채, 채식 먹으면 환장하겠네.
최환. 환장하겠네! 네.
채환입니다. 네.
<laughs> 어, 오늘 영어 한마디 당연히 있죠?
네, 오늘 영어 한마디는 제가 준비해봤어요.
오.
아, 이거, 영, 이거 어려운 영어 속담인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네.
Look before you leap.
네, 뭐라고요?
Look before you leap.
나니? 나니고래? <laughs> 아, 저 이거 알아요.
네.
돌다리도 두들겨서 건너자?
그렇죠.
네.
네. Look before you leap. 이게 왜 돌다리인가요? 근데 돌다리란 말이 하나도 없는데.
네.
네. 뛰기 전에 뭐 잘 살펴라 이런 건데 깊이 생각한 후에 결정하라.
<laughs> 음.
이게 한국 속담으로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음.
좀 두들겨 보시나요?
아니요, 전 돌인지 뭐 금인지 미끄럼틀인지도 모르고 그냥 뛰어다닙니다.
아, 그래요?
그러다 넘어지죠.
아, 그럼 넘어지셨군요.
네.
그래도 가끔 넘어지는 게 또 긴 인생 보면은 계속 달리는 것보다는
네. 근데 한 열 번 넘어지면 그런 말 안 나올걸요?
넘어져 보면 그런 말 안 나오죠.
<laughs>
어, 이 초심이란 글 읽, 읽어드리려고 했는데 시간 되나요?
네, 뭐 우리 음악 깔면서 초심 읽어드리면 좋겠네요.
네. 그럴까요?
지금 들으시는 곡은 돌멩이입니다.
마시타 밴드의 네. 우리가 아껴야 할 마음은 초심입니다. 어떤 훌륭한 일을 성취할 목표는 아닐지라도 우리 삶을 보다 의미 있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세 가지 마음이 필요합니다. 첫째는 초심, 둘째는 여, 열심, 셋째는 뒷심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마음, 초심입니다.
맞아요.
네. 그 이유는 초심 속에 열심과 뒷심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맞아요.
초심에서 열심이 나오고 초심을 잃지 않을 때 뒷심도 나오기 때문입니다. 초심이란 무슨 일을 시작할 때 처음 품는 마음입니다. 처음에 다짐하는 마음입니다. 초심이란 첫사랑의 마음입니다. 또 겸손한 마음이고요. 순수한 마음입니다. 늘 배우는 마음입니다.
음.
초심이란 싱그러운 봄날에 품는 첫 마음입니다. 그리고 봄날과 같은 동심입니다.
음.
피카소는 동심을 가꾸는데 사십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헉, 어머나.
그래서 초심처럼 좋은 것은 없습니다.
네.
가장 지혜로운 삶은 영원한 초심자로 살아가는 것 아닐까요?
음.
우리가 무엇이 되고 무엇을 이루었다고 생각할 때 바로 그때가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그때 우리가 점검해야 할 마음, 그 마음이 바로 초심입니다. 우리 인생의 위기는 그 초심을 상실할 때 찾아옵니다. 초심을 잃었다는 것은 교만이 싹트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열정이 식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을 상실해가고 있다는 것이죠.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정기적으로 마음을 관찰해야 하고요. 늘 관찰해야 합니다.
전 이걸 들으면서 처음처럼이 생각나네요.
처음처럼.
네, 제가 좋아하는 처음처럼.
네. 오늘 저녁에 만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메리메리.
해피 해피!
내 몸이 부서져 한 줌의 흙이 돼도.
국민라디오 지지하는 네 가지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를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 라디오.